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장군의 소리 김형철입니다. 오늘은 민족에 관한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권 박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사항을 간략히 요약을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정리를 또 합니까?
예, 예, 그렇게 해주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그렇죠. 우리가 민족 개념에 대해서 한번 토의를 했었죠.
예.
어, 민족은 기본적으로 네이션의 번역어였다. 루소는 네이션 개념을 개인의 자유의지에 의한 선택과 동의를 전제로 한 공동체 개념을 얘기했습니다. 그것은 곧 어, 프랑스 시민혁명의 이념적 토대가 됐던 자유, 평등, 박애가 결집된 어, 계약 공동체 개념이죠. 어, 그러니까 곧 어, 루소적 그 네이션, 민족 개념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이념적 근거라고 할 수 있죠. 곧 국가 형성의 원리다라고 하는 것이죠. 북한은 원래 민족을 거부했었죠. 천구백오십칠 년 어, 북한 김일성은 어, 민족보다는 계급이 우선이다라고 했죠. 뭐 당연하죠. 공산주의자들은 어, 계급이 우선이죠. 노동자 계급, 프롤레타리 계급이 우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이 민족을 거부했던 북한이 팔십육 년도에 들어와서 김정일에 의해서 조선민족 제일주의라고 해가지고 민족을 받아들이죠. 그리고 그걸 사용을 하죠. 어, 그것은 체제 유지를 위한, 어, 어쩔 수 없는 그런 그 선택이었죠. 그 당시에 동구 공산권이 몰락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지난주에 대략 여기까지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인식을 바탕으로, 그런 지식을 바탕으로 오늘은 지금 한반도에 아주 울려 퍼지는 것이 우리 민족끼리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과연 거기에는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우리 권 박사님의 냉철한 판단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정말 우리가 유념해서 봐야 될, 냉정하게 봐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북한이 육이오 전쟁부터 우리한테 쭉 해왔던 과정을 봐도 그렇고, 북한이 우리에게 해왔던 어떤 용어라든가 정책이라든가 모든 어떤 그 대항을 봤을 때 과연 그것이 어떤 저의가 있는지 우리가 모르고 이렇게 덥석 물었을 때는 항상 그것이 굉장히 어려운 공경에 처했던 부분이 어, 많았죠. 그동안. 이 우리 민족끼리, 우리 민족끼리는 역시, 어, 민족주의를 그 잘 이용해서 체제의 위기를 모면하고자 했던 김정일이 만든 작품이죠.
아, 김정일이의 작품이구만요.
네, 그렇죠.
예.
팔십육 년도 조선민족 제일주의로 이렇게 주창하고 난 이후에 한 십여 년 동안 연구를 더해서 이제 그 당시에는 북한이 그 구십 년대 말에 고난행군이 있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일 차 북핵 위기로 해서 제네바 합의해 가지고, 어, 서방으로부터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북한이 그 제대로 이렇게 이행을 안 하니까 대북 압박 정책이 가해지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은 체제 위기를 모면하고 경제 지원도 받고 대북 압박 정책을 갖다가 피하기 위해서 우리 민족끼리란 말을 만들어냈던 것이죠.
아, 그런데 요 도표를 한번 잠깐 보시죠.
아, 네네.
이 도표를 보면은, 어, 북한에서 항상 우리 민족끼리라고, 어, 유혹을 하고 나서는 군사적 도발이나 핵개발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네.
보니까, 어, 이천 년도에 육일오 공동선언, 어, 그, 그러고 나서 이천이 년도에 바로, 어, 제이 연평해전이 있었고 북한의 일 차 핵실험 도발이 있었고요. 또 이천칠 년도에 십사 선언을 통해서 우리 민족끼리를 또 얘기하고 나서 이천구 년도에 이 차 핵실험, 그리고 이천십 년도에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도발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났거든요.
네네.
이런 것을 봤을 때 우리 민족끼리는 분명히 이 함정이고 굉장한 위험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상황이죠.
예.
그게 어떻게 같은 민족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 민족끼리라고 얘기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아직까지도 우리 정부, 정부 당국자도, 어, 그런 이런 말을 말에 아주 현혹돼서 오히려 이 말을 쓰면서 국민들을 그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네. 예. 네. 네.
비근한 예로 이번에, 에, 두 차례 미사일 도발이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대북 쌀 지원을 해주겠다는 것이 지금 정부의 입장인데 이거 참 걱정입니다. 예.
네, 걱정이죠. 바로 그것이 이제 김정일이 노렸던 노림수가 통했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민족끼리를 통해서 어, 반외세 민족 공조 이념이 창출됐죠.
예.
에, 우리 민족이 자주적인 힘으로 외세에 간섭받지 않고 외세를 배척하고 우리끼리 잘해보자 하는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우리 민족끼리가. 결과적으로 그 우리가 거기에 동조한다는 것은 북한의 실체를 정확히 그 볼 수 있는 눈을 갖다 가지 못했다는 것이죠. 북한을 냉정하게 볼 수 있어야죠. 그렇지 않다 보니까 미사일을 막 쏴줘도 쌀을 줘야 된다는 생각을 갖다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북한은 그 이천십 년 구월 노동자 대회에서 우리 민족끼리가 통일전선 전술의 일환임을 분명하게 공표를 했습니다. 어, 실제 그 통일전선이라고 하는 것은 공산당 선언에서부터 출발했죠. 예, 마르크스 엥겔스의 공산당 선언에서 출발한 이 공, 통일전선은 북한은 통전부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통일전선부.
그렇죠.
그 밑 핵심 부서가 그 선정선동부죠.
음.
선정선동부장이 김여정이었죠.
예.
예. 어, 이처럼 북한은 통일전선과 선정선동을 핵심 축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 민족끼리가 곧 그 북한의 통일전선 전 전략의 핵심 그 용어다.
그렇게 본다면은 우리가 우리 민족끼리에 현혹돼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 자명해지는 것이죠.
그렇군요.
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그 지난 얼마 전에 대통령께서 독일 무슨 신문에 어떤 기고를 했다고 들었는데 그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네네네. 네. 그 독일 프랑크푸르트 알게마이너 짜이퉁치입니다. 독일 주요 일간지죠. 음. 거기에 그 기고한 글 내용이 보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 굉장히 아름답고 굉장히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내용인데 정말 명문을 썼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그 중에 저는 그 내용 중에 일부를 보고 아, 이거, 이것이었구나 생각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 그 내용을 잠깐 보면은 그 남북 문제를 이념과 정치가 아닌 평범한 국민의 생존 문제로 인식해야 한다.
예.
남북 문제는 분명히 이념과 정치, 국가 대 국가로 보면은 이념과 정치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남과 북은 함께 살아가는 그 생명 공동체라는 말도 있습니다.
굉장히 문학 소년 같은 표현을 하셨군요.
예, 굉장히 낭만적이죠.
예, 예.
실제 남과 북을 같이 살아가야 할 생명 공동체라고 본다면은 미국이라든가 외세는 아무런 그 우리에게 의미가 없는 것이죠. 한미동맹 이런 것들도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자꾸만 이렇게 파괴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런 생각에서 보면 북이 미사일 쏘든 뭘 쏘든 간에 같이 살아야 되니까 쌀도 지원해주고 뭐도 지원해주고 해야 되는 그 대상이라는 것이죠.
예.
이것이 결과적으로는 북한이 가지고 있는 체제적 현실을 갖다가 보지 못하는 까막눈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이것이 낭만적 민족관념의 함정이자 아주 늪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걸 깨뜨리지 않으면은 이런 그 환상에서 깨어나지 못하면은 북한의 실체를 보지 못하고 북한을 냉정하게 합리적인 그 대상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유인 동기를 갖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국민적 그 시각도 여기서 깨어나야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 정부에서 대북 정책을 총괄하는 어느 부서 어느 누구도 우리 민족끼리라고 하는 환상, 그래도 함께 살아야 할 생명 공동체라고 하는 이런 환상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어, 북핵 협상이라도 북핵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올바르게 어, 판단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예, 아주 정말 아, 동감하는 말씀이고요. 아, 우리 민족끼리 예, 또는 생명 공동체 이런 말은 문학소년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한 나라를 끌어가는 지도자로서 또 지도 집단으로서는 이건 받아들일 수 없고 더군다나 그것을 또 당신의 입으로 한다는 것은 더더구나 말이 안 되는 그런 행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장군님 옳은 말씀이십니다. 왜냐하면 국가라는 것은 그 이성적인 집단이잖아요.
그럼요.
예, 감성을 다 모아서 조종하고 통제하고 해야 될 이성 집단이에요.
예.
국가 이성이 어떻게 이렇게 그 문학소년 같은 감성적인 방향, 방향으로 이끌어진다면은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죠.
예. 그러면 어, 박사님, 제가 이거는 뭐 학- 학문적인 측면이 아니라 그냥 일상 어, 국민들이 갖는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질문을 한두 가지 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네.
우선 우리 민족끼리 또는 뭐 동포애적 관점에서 이런 얘기를 쓰려면 같은 민족이라는 유대감, 공통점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이제 북한에서 말하는 어, 민족에 관한 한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요. 북한은 어, 그들의 민족이 김일성 민족이랍니다.
네.
그럼 같은 민족이 되려면 우리도 김일성 민족이 돼야 같은 민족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네요.
그럼 우리가 김일성 민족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북한이 김일성 민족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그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네.
두 번째는 우리 명절 있잖아요.
네.
뭐 설날도 있고 추석도 있는데 북한의 가장 큰 명절 아시잖아요.
네. 네.
어? 국가적 명절, 민족적 명절, 태양절입니다.
네. 네.
사월 십오일 어, 김일성 어, 생일이죠.
네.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우리 국민들이? 뭐, 이, <laughs> 뭐 일부 어, 종북 세력들은 받아들일 수 있지 몰라도 오천만 중에 사천구백구십구만 구천 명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장군님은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네.
그런 점에서 우리 민족을 연구하신 학자적인 입장에서 이런 어, 이건 약간의 낭만적 민족주의 또는 전통적 민족주의의 개념이지만 이 부분도 좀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당연히 받아들일 수 없죠. 상식적으로 그 북한 김일성 민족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죠. 그 김일성 민족이라고 하는 북한의 개념은 김일성과 김일성을 추종하는 세력, 그것을 김일성 민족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핵심 세력, 북한에서도 핵심 세력.
장군님 얘기인 분들은 김일성 민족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민족끼리 하더라도 우리 민족끼리는 자기들끼리 어떤 그 세력, 세력만의 민족이지 그 대한민국의 평범한 시민들, 건전한 자유민주 시민들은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과거에 보십시오. 북, 그 베트남도 공산화되면서 그들의 동조했던 세력들을 다 처단했지 않습니까? 백육만 명을 살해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똑같은 거예요. 공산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용어 혼란 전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확히 그 이면을 알고 대응해야 된다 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 대한민국 내부에도 우리 민족끼리를 동조하고 찬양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단 말입니다.
네. 네.
이 점을 어떻게 치유를 해야 될까요?
우리가 똑똑해져야죠. 우리가 그것을 깨뜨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 개념을 정확히 알고 대응하는 것이 바로 그것을 깨뜨리는 길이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북한을 그 민족 관념에서, 종족적 민족 관념에서 보지 않고 사실 이제 우리는 북한을 정상적인 국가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정상적인 집단으로, 어, 동등한 집단으로 봐야죠.
그렇죠. 왜냐하면 구십일 년도에 그 북한도 유엔 가입했습니다.
국제사회로부터 정상적인 국가로 인정받았습니다. 왜 우리가 인정 안 해줍니까?
아마 우리 헌법에 그렇게 나와 있다고 그러는데, 예, 예,
아, 그래도 이제는 그것을 정상적인 국가 대 국가로 인정을 하고 헌법에 나와, 나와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어떤 대응하는 시스템은 그런 상태에서 해줘야만이 북한의 실체를 정확히 보고, 북한은 전체주의 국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린 자유민주주의 체제지만은 그것이 우리 민족끼리라고 하는 어떤 그 이념적 환상에 사로잡혀 가지고 실체를 보지 못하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북한을 정상인 국가로 보고 정상적인 상호주의 원칙 하에서 응대해줘야만이 북한이 정상적인 국가로 올 수 있고, 그것이 또 우리 한반도 전체의 어떤 평화에 빨리 다가갈 수 있는 길이 되지 않겠냐 생각을 합니다.
예, 권 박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어, 이 회에 걸친 시간이었는데 에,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을 한다면 어떻게 요약하실 수 있겠습니까?
표제가 말해주듯이 북한은 우리와 같은 민족이 아니다 라고 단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사용했던 그 민족은 루소가 만든 네이션적인 민족이죠.
예.
그 네이션적인 민족은 개인의 자유가 분명히 보장된 공동체죠. 북한에 개인의 자유가 있습니까?
없죠.
개인의 주권이 있습니까?
없죠.
국민 주권 개념이 안 돼 있죠.
예.
그럼 북한에 있는 민족은 뭡니까?
김일성 민족.
자기들이 만든, 자기들 체제 유지를 위해서 만든 주체 사상의 외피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실체를 모르고 거기에 현혹된다면은 북한과의 모든 협상에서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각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는 북한과 같은 민족이 아니다.
네. 될 수가 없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전통적인 어떤 그 동포, 그건 가능하겠지만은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아, 예. 아, 권 박사님 말씀 잘 들었고요. 우리는 김일성 민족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김일성 생일을 기리는 태양절을 축하해 줄 수도 없죠. 어, 그래서 우리 민족끼리라는 환상과 함정에서 이제 벗어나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민족에 대해서 더 연구하시고 알고 싶으신 분은 바로 이 민족이란 어, 이 책자 우리 권 박사께서 집필하신 건데 한번 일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요즘 장군의 소리가 구독자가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또 수호하는 역사적인 출발은 바로 장군의 소리에 동참해 주시고 또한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에 가입을 해주시는 길입니다. 예비역 장성께서 아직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에 가입을 안 하셨다면 아래 나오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애국 국민들께서도 명예회원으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 주셔서 참여 의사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장군의 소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